안녕하세요 여러분, 럭셔리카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특별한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차세대 공격 헬리콥터 이천이십육 KAL 마리온 어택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군용 항공기가 아니라 기술력과 전투 효율성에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최첨단 기종입니다. KAL 마리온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케이에이아이가 개발한 해병대용 다목적 공격 헬리콥터로 기존 마리온 수송 헬리콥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이천이십육 버전은 단순한 개량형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공격 시스템, 향상된 엔진 성능, 그리고 첨단 항법 장비가 결합된 진정한 차세대 공격 플랫폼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마리온 어택 헬리콥터는 강철 같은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위협적인 전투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스텔스 특성이 향상된 복합소재 외피를 사용해 레이더 탐지를 어렵게 만들었고, 짙은 회색과 블랙톤의 위장 패턴은 전장에서 완벽한 은폐 능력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 면에서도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습니다. 신형 터보샤프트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속도는 시속 삼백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최대 항속거리는 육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해안선이나 도서 지역 작전에서도 신속한 전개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고온과 저온, 습한 환경 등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이 헬리콥터의 핵심입니다. 마리온 어택 버전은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중심으로 사이드 포드에 장착 가능한 대전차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 로켓탄을 모두 지원합니다. 특히 신형 유도 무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가 헬멧 조준 시스템을 통해 목표를 바라보기만 해도 자동으로 표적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 중 반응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 디지털 항법 장비와 터치스크린 기반의 조작 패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야간 및 악천후 작전을 위한 고해상도 열영상 센서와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주야간 구분 없이 정확하고 빠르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방어 능력 또한 인상적입니다. 적 미사일 탐지 및 회피 시스템, 적외선 교란 장치, 자동 연막 살포 장치가 통합되어 있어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헬리콥터의 주요 구조 부위는 방탄 설계가 적용되어 피탄 시에도 안전한 귀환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마리온 어택 헬리콥터는 단순히 공격용 기체가 아니라 해병대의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적 자산입니다. 상륙 작전 지원, 지상 병력 엄호, 정찰 임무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그만큼 한국 해병대의 전투력 향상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AL 마리온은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자존심을 상징합니다. 기술력, 실전성, 그리고 디자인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앞으로 국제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럭셔리카즈 채널에 더 많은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혁신적인 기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목 이천이십육 KAL 마리온 어택 헬리콥터 한국의 하늘을 지배할 차세대 전투기. 설명 이천이십육 년형 KAL 마리온 공격 헬리콥터의 디자인, 성능, 무장 시스템, 그리고 기술 혁신을 깊이 있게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항공 기술의 정수를 느껴보세요. 키워드 이천이십육 KAL 마리온 공격 헬리콥터 KAI 대한민국 해병대 군용기 차세대 헬기 방위산업 전투 헬리콥터 Korean Attack Helicopter KAL 마리네온.